아, 일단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여기 선생님이신 것 같고 두 분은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우리 그 슈퍼모델 출신 후배들. 딱 보면은 사이즈 나오잖아.
어쩐지 또 실루엣이 예.
달라요, 달라요.
아, 시...
남달라요.
아니 선생님 제가 그 이거 이제 봉 봉에서 매달려서 빙글빙글 도는 거 그거는 봤는데 이건 처음 봐요.
네. 네, 네, 네. 폴댄스, 폴댄스. 네. 네. 이십, 삼십 대 분들도 이제 되게 이게 아름답게 또 선을 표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아요.
네. 아, 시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선생님이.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이거 못 하고요. 오, 이거.
이렇게
일단 이거 못 하고요. 오, 이거.
이렇게 올라가셔서 포즈 같은 거 이렇게 스피닝 돌아가는.
선생님 장난치지 마시고.
그러면 이렇게 포즈 예쁘게 하실 우리 요런, 요런 동작도 같이 해볼 거예요.
<laughs> 최면 걸리는 것 같아, 지금.
아, 일단 편하게 저희 직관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살짝 점프해서 오른다리 이렇게 걸어보기.
일단 여기서부터 못 할 것 같은데?
걸을 수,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리들이 기시니까.
야, 이게 다리들이 기니까 거미 같네, 거미.
왼다리가 위에서 아래로 빵 찼을 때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그냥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게 더 예쁜 사진 찍힐 것 같은데? 뭐 여기서 어떻게 예쁜 사진을 찍는 거야?
거기서 이제 빵 차서 반동으로. 그렇지. 오, 잘한다.
어, 잘하네.
너무 잘한다. 한 손 옆에 이렇게 해서 포즈. 에, 그쵸? 좋아요. 이 손 내려볼까요, 살짝? 어, 아, 예쁘다. 다리만 더 예쁘게. 그렇죠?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오, 예쁘다.
오, 아이, 포즈는 엄청나.
오, 너무 예뻐요. 어, 그치?
와.
어.
어디가 좀 더 쉬워요, 선생님?
아, 조금 이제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좀 어려우니까 조금 더 낮은 데를 찾아보시면. <laughs>
너무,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너 높으니까 너가 높은 데서 해야지.
자.
어! 간다!
그렇죠?
간다, 그냥!
좋아요. 좋아요. 여기로 와야 돼. 아! 아! 오른손, 그치. 자, 왼다리 아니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자, 위에서 아래로 빵 찰 거야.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와, 안 돼요, 이거. 두 분이 잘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한 번에 하는 거 솔직히 쉽지 않아요. 자, 하나, 둘, 셋. Up! 그렇지. 손 위로.
아.
오, 어, 가, 같이 가시면 돼. 그렇지.
예쁘다, 예뻐.
아랫손 조금만 더 내리고. 그렇죠?
언니. 야.
와.
이렇게 해서 고개 뒤로, 고개 뒤로, 그렇지.
야, 다르다, 윤영아. 너 무슨 트로피 같아, 트로피.
거기서 워킹 해보세요. 이렇게 수면을 걷는, 아, 그렇죠.
아, 이거? 우와!
어, 예쁘다.
아, 이게 도는구나. 내 팔.
진짜. 아이고, <laughs> 내일,
아.
진짜 아파.
내일 근육통. 그치. 자, 오른손. 자, 이때 그럼 여기서 손 하나 조금씩 올라가 볼게요. 하나, 그치. 둘. 어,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둘, 그렇지. 올라왔다. 후, 자, 다리를 예쁘게 모아주고. 아, 역시.
제 포즈 제일 잘, 제일 잘하시는데요?
끼쟁이. 자, 어.
이걸 어떻게 알아요?
와. 그래서 이제 다음 장소는 어디지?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더 이상 앉을 수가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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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재밌어.
자, 우리 손을 이렇게 잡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볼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리 걸어서 이렇게 하는 플라이어라는 동작인데 요거 사진 찍을 때 되게 예뻐요.
저는 안 예뻐도 되는데 <laughs> 가능, 가능한 동작을 좀.
이렇게 엎어지셔야 돼요. 그렇지. 자, 응, 어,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좀만, 좀만 더. 이 다리 펴. 그렇지. 이 다리 무릎, 무릎 접어. 자, 여기 이 손만 이제 놓으면, 그렇지. 발 포인. 그렇지. 발 포인. 그렇지. 발, 손, 오른손.
선생님 제발 살려주세요.
아니야, 괜찮아요.
살려주세요.
무릎 좀만 더 펴고, 그렇죠. 손, 오른손 이제 펴볼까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와. 자, 이번에는, 자, 정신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자, 네네네.
아, 네.
이제 저희가 혼자서 하는 동작도 있지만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예쁜 동작들도 되게 많아요, 후프가.
한 후프에 둘이 같이 올라가요?
네, 네, 같이 매달릴 수 있어요.
한 후에?
네, 한 후프에. 자, 뒤로 누우면서 요 손 떼볼게요. 그치, 이제 무릎 구부려서 깍지, 그치. 그치.
어, 됐는데?
요 다리 패스. 어, 그치.
네.
어, 고개 뒤로, 그치. 자, 천천히 올라가 볼 거예요. 그치. 오른손 더 위, 그치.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내려가. 오, 오, 조금만 더.
오, 됐는데?
오, 됐다. 오, 예쁘다. 그쵸. 손 조금만 위치 서로 맞춰봐봐요. 거울, 거울 보이니까. 그쵸. 그렇지. 오, 잘한다, 두 분이.
와! 오!
하나, 둘, 셋. 이때 이 다리 펴. 아니야, 반대로.
전 진짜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진짜.
아, 힘들어.